KRL 오른코 늘려뜨기 보여드릴게요. 먼저 겉뜨기를 한 코 해주세요. 그리고 우리가 겉뜨기 한 코에 왼쪽에 걸려있는 왼쪽 바늘에 걸려있는 이 코에 바로 밑에 코, 왼쪽 바늘에 걸려있는 코에 밑에 코에 오른쪽 다리를 오른쪽 바늘로 이렇게 들어서 왼쪽 바늘에 이렇게 끼워주세요. 그 다음 끼워준 이 코를 겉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원래 걸려있던 이 코도 겉뜨기 해주세요. 이게 KRL입니다. 코를 늘리지 않았다면 두 코가 걸렸어야 되는데 들어 올려서 끼워줬던 이 가운데 코가 생기면서 세 코로 늘어났죠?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왼쪽 바늘에 걸려있는 이 코에 밑에 걸려있는 이 코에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오른쪽 바늘로 들어서 왼쪽 바늘로 끼워주세요. 그 뒤에 겉뜨기를 해주시고 남아있는 이 코, 원래 걸려있던 코도 겉뜨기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두 코가 걸려있게 됐죠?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왼쪽 바늘에 걸려있는 코에 바로 밑에 걸려있는 코, 왼쪽 다리 말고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오른쪽 바늘로 들어서 왼쪽 바늘에 끼워주세요. 그 다음 끼워준 코를 겉뜨기, 그리고 원래 걸려있던 이 코를 겉뜨기 해줍니다. 그럼 두 코가 걸려있게 됐죠? 이게 KRL 오른코 늘려뜨기입니다.